그러니까 저번에 받았다는 그 소포 말이야. 무슨 위험한 물건인 건 아니지? 소포 열 땐 조심해야 해. 저번에 친구한테 연구 재료를 구해달라고 했는데 운반 중에 하도 흔들려서 화학 반응이 일어난 거야. 그래서 소포를 열 때 꿈에서 맡아도 놀라서 당장 깰 독특한 냄새가 덮쳐왔지 뭐야. 그런 게 들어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선 알베도님 의견을 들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요, 그런 위험한 물건은 아니고요.
데마로스, 설탕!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너희구나. 설탕이 받은 이상한 소포에 관해 얘기하고 있었어.
이상한 소포?
네, 전에 여기에 공부하러 왔던 수메르 학자분이 보낸 거예요. 같이 연구한 것에 대한 답례 선물이라네요. <laughs>
아카데미아 학자가 보낸 소포라. 안에 뭐가 들어있어도 안 이상할 것 같긴 하네.
네, 위험한 물건이 들은 건 아니고 좀 희한한 카드들이 들어있었어요. 예전에 데마로우스 씨한테서도 비슷한 걸 본 것 같아서 어디에 쓰는 물건인지 물어보던 참이었죠.
비슷한 걸 봤다고? 혹시 시약 분별용 시험지 같은 거야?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걸 좀 보세요.
아, 그 카드라는 게 이거였군. 어라? 그럼 여태껏 이걸 본 적이 없다는 얘기야?
네, 전 요즘 설산에서 5배로 큰 달콤달콤 꽃 재배하기라는 과제 연구에 매진 중이거든요. 아, 설마 이게 요즘 학계에서 주목받는 연구 주제인가요?
<laughs> 핫하다면 확실히 핫하다고 할 수 있지만 연구 과제 같은 건 아니고 요즘 유행하는 보드게임이야. 그 이름하여 일곱 성인의 소환!
일곱 성인의 소환! 에이, 내 말이. 안 그래도 여기저기서 소문은 들었는데 카드를 직접 보는 건 처음이야. 몬드에도 벌써 유행하고 있다니. 이게 그렇게 인기 있는 게임이었어?
맞아. 요즘 정말 핫하다니깐. 이나즈마의 야외 출판사에서는 이걸 주제로 한 라이트 노벨을 냈는데 엄청 재밌더라고. 어느 수메르 소년이 자기 집 다락방에서 오래된 비전 상자를 찾았는데 그 안에서 고대 플레이어 악어왕의 혼백을 발견했다는 거야. 저광 휘하의 총독이었던 악어왕은 따오기왕과 결투 의뢰를 진행하던 중 상대의 모략에 당해 비전 상자에 봉인된 거였어. 여차여차해서 소년에 의해 구출된 악어왕의 혼백은 소년과 함께하게 됐고 그렇게 소년을 전설의 플레이어로 육성했지.
아, 데마로스 씨.
응? 왜? 설탕 너도 이 이야기에 관심 있어? 라이트 노벨을 빌려줄 테니까 한번 봐봐.
아니요, 전 그냥 저번에 데마로우스 씨가 개인적인 일로 연구 단계 보고 기한을 늘려달라던 게 떠올라서요.
<clears throat> 예전에 내가 좀 나태하긴 했지만 이제 결심했다고. 새로운 연구 성과를 얻기 전까진 일곱 성인의 소환을 건들지 않기로 말이야.
그렇다면 참 아쉽네요.
왜?
같이 연구하던 학자분이 선물한 게임이니까 그래도 규칙은 배워두는 게 성의에 대한 보답일 것 같아서요.
그래! 수메르 학자가 발명한 게임이니까 두뇌 개발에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고. 흥! 나중에 내가 너보다 똑똑해졌다고 후회하지나 마. 그나저나 데마로우스는 당분간 안 한다고 했으니까 가르쳐달라고 할 수 없겠네.
<laughs> 아무래도 연구가 더 중요하니까. 일곱 성인의 소환 규칙을 자세히 알아보고 싶으면 캣테일 술집으로 가보는 걸 추천할게. 그래, 거기 맞아. 여가 시간엔 다들 캣테일 술집에서 일곱 성인의 소환을 하거든. 서로 카드를 선물하기도 하고 신입한테 우호적이지. 게임 규칙도 그냥 듣기엔 이게 뭔 소린가 싶지만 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질 거야.
그렇군요. 여행자님, 페이몬님, 우리 지금 캣테일 술집으로 가봐요. 솔직히 말해서 데마로우스 씨 얘기를 들으니까 저도 호기심이 생겼어요.
좋아! 그럼 더 뜸들일 거 없이 바로 출발하자.
캐테일 술집에 어서 오세요. 어머나, 여행자랑 페이몬이구나. 귀한 손님이 오셨네. 연금술사 설탕 씨도 정말 오랜만이야. 하지만 누차 얘기했다시피 아무리 높은 가격을 불러도 우리 직원의 모발을 파는 건 허락할 수 없어.
아니에요, 마가렛 씨. 이번엔 그 연구 때문에 온 게 아니에요.
설탕, 너 대체 캐테일 술집에서 무슨 실험을 하려던 거야?
그냥 일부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 모발이 필요했던 거였어요. 일단 이건 나중에 얘기해요. 마가렛 씨, 저희는 일곱 성인의 소환 때문에 온 거예요.
일곱 성인의 소환 얘기였구나. 안 그래도 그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요즘 그것 때문에 캐테일 술집에 오는 손님이 많아져서 아예 전문적인 직원을 둘까 했거든. 그러고 보니 너희도 만나봤을 텐데.
우리도 만났었다고?
우리 왕자님 말이야. 캐테일 술집에서 유저들을 상대하는 고양이라니 딱이지 않아?
내가 왕자님의 말씀을 통역해줄게. 유저는 너무 보편적인 호칭이니 카드 결투자는 플레이어로 불러야 한다고 하셨어.
그래. 내가 소개 안 했지? 이쪽은 플레이어들에게 가이드를 제공하는 왕자님과 서윤이야.
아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플레이어들에게 가이드를 제공할 수 있는 건 최강의 duelist이신 왕자님뿐이라고요. 속세 플레이어는 왕자님의 깊은 뜻을 이해하지 못하니 저를 통해 소통하시는 것뿐입니다. 전 왕자님의 집사에 불과하죠.
와, 또 다른 동물 언어 능력자의 등장인가?
왕자님은 단순히 동물이란 단어로 묘사할 수 있는 분이 아니야. 특별하고도 독보적인 존재이신 왕자님께 그런 말은 커다란 신뢰라고. 네? 서윤아, 인간들 눈에 나는 평범한 고양이와 다를 바 없으니 오해하는 것도 당연하다. 너무 그러지 말아라. 아! 단체 불찰입니다!
고양이와 교류할 수 있다니 설마 언어 중추신경을 개조하신 건가요?
그 냐옹 한마디에 그렇게 많은 뜻이 담겨 있다고?
나와 왕자님은 일곱 성인의 소환 대결 중에 마음이 통하게 된 거니까 속세 인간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당연하지.
일곱 성인의 소환 대결을 통해서 마음이 통할 수 있단 건가요?
당최 믿을 수가 있어야지.
아무튼 일곱 성인의 소환에 관해서는 서윤, 아니, 왕자님한테 물어보면 돼. 내가 직접 설명해주고 싶지만 오늘 산책할 시간이 다 돼서 말이야. 아니면 아예 왕자님하고 한판 하면서 배우는 게 어때?
경지에 오른 무도가가 적의 의도를 통찰할 수 있듯 정점에 오른 이로써 이 대결은 적합하지 못하니 미안하지만 거절하겠다. 왕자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
그냥 네가 하기 싫은 거겠지. 인정 못하겠으면 왕자님 말고 네가 직접 하라고.
미안하지만 난 왕자님 같은 위대한 플레이어를 만난 후 맹세했어. 내 손은 카드를 들어드리기 위해 존재할 뿐 더 이상의 대결은 없다고 말이야.
뭐, 왕자님이 싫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지. 예, 디오나.
또 무슨 일이에요? 저 지금 엄청 바쁘다고요. 요즘 일곱 성인의 소환하러 온 사람들은 왜 그렇게 술을 시켜대는 건지. 정신이 맑아야 게임을 잘할 수 있다는 것도 모르나? 정말이지. 게임도 음주도 적당히 해야 하는 거라고요.
뭐랄까, 점장으로서 그런 소식을 들으니까 기분이 참 좋네. 이게 다 너 힘드니까 좀 쉬라고 그러는 거잖아. 그러니까 와서 이 두 손님한테 일곱 성인의 소환 규칙 좀 설명해줘.
그게 어딜 봐서 휴식이에요? 전 싫어요. 황! 게다가 할 일 없는 아저씨들이 일곱 성인의 소환하러 주구장창 드나들면 막 가게의 술도 갈수록 잘 팔릴 거고. 그렇게 되면 몬드의 주류업은 한 단계 더 성장할 거고. 몬드의 주류업을 박살내려면 몬드에 퍼진 일곱 성인의 소환부터 뿌리 뽑아야 한다고요.
꼭 그렇진 않다. 디오나의 말처럼 승리를 위해 맑은 정신은 필수. 그렇기에 승리를 위한 갈망이 음주의 욕구를 이기게 되는 것이다. 왕자님 말씀이 100번 옳습니다. 디오나, 일곱 성인의 소환이 유행하는 건 몬드 주류업을 박살내려는 네 꿈을 방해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도움이 되는 거라고.
그게 사실이야?
자, 일단 그렇다 치고 손님들 목 빠지겠다. 바텐더 일은 일단 서윤이 맡아주면 되겠네.
서유는 지금 중요한 사명을 맡고 있는 바.
바텐더 일은 서윤이 맡아주면 되겠네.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린 저쪽에 비어있는 테이블로 가자. 자, 규칙을 배우려면 우선 구축하고 싶은 카드 덱부터 꺼내봐.
구축하고 싶은 카드 덱이요?
그러니까 출전 조건을 만족하는 기초 카드 덱 말이야. 뭐야 그 표정은? 너네 설마 빈손으로 배우러 온 건 아니지? 맞아, 맞아. 얼른 체험 카드 덱을 내놔라. 그런 게 있을까 보냐? 어디 보자. 기본 규칙을 배우려면 교체할 수 있는 캐릭터 카드 2장은 있어야 하는데. 아! 며칠 전 마감할 때 어느 손님이 캐릭터 카드 몇 장을 바 테이블에 놓고 갔던데. 일단 그걸 빌려주면 되겠네.
그래도 되나요?
벌써 며칠째인데 찾으러 오지도 않고 뭐 일부러 놓고 간 걸 수도 있으니까. 물론 내가 이 카드를 들고 다니는 건 손님이 왔을 때 언제든 돌려주기 위해서지 내가 게임을 좋아해서는 아니랄까. 알았어. 아무튼 캐릭터 카드가 생겼으니까 이제 규칙을 배울 수 있겠네. 그래, 지금 바로 규칙을 배워볼래? 좋아, 그럼 시작한다.